중학교 일 학년 과정은 초등수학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과정을 받아들이는 시기입니다. 매 단원, 매 시간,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 기억나니? 라는 질문에 뽐수학이 답을 해줄 겁니다. 수학의 개념, 까다로운 유형, 락! 즐겁게 접자. 저는 숟가락수학의 전미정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까지는 쌤의 강의를 통해서만 수학을 전달해왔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의 수학학습의 고민을 해결하고 초등수학, 중등수학의 길을 열어줄 뽐수학 문제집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과정은 초등수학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과정을 받아들이는 시기입니다. 배우는 내용이 갑자기 어려워지고 응용되는 유형과 문제가 많아지며 초등과정과의 연계성과 고등과정까지의 발전성까지 요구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죠. 그럼 먼저 뽐 중학수학 일 학년과 첫 학습을 시작해볼까요? 일 학년 과정이 등장하기 전에 그 단원 또는 그 개념과 연결하여 학습했던 초등과정의 학습이 먼저 시작이 됩니다. 매 단원, 매 시간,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 기억나니? 라는 질문에 뽐수학이 답을 해줄 겁니다. 배웠으니까 모두 기억하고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많지 않거든요. 기억하지 못할 수도 또 활용하지 못할 수도 있죠. 그래서 뽐수학은 꼭 기억해야 할 초등 개념과 기초 문제를 통하여 중등수학과 매끄럽게 연결하여 학습할 수 있게 해주면서 단단한 기초력을 제공해줍니다. 중학교 수학이 갑자기 어려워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초등 개념에서 점차적으로 확대되어 가는지 알아간다면 이 단단한 기초력만으로도 탄탄하게 중학수학을 쌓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중학교 수학을 학습할 때 부족했던 초등과정에 대한 무한 걱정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처음부터 복습을 시작하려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도 걱정, 또 현행학습으로 인해서 복습해야 할 시간도 부족하고요. 뽐 중학수학 일 학년 교재의 최고의 활용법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중학수학의 각 단원 또는 개념과 연결된 초등수학의 개념을 먼저 살펴보고 기초문제를 통해서 부족한 부분이 있는지 점검해 봅니다. 이 과정을 통해 학습이 많이 부족한 부분을 알게 된다면 그 학년의 그 단원을 반드시 교과서나 문제집을 통해서 복습해줘야 되겠죠. 이때 짝꿍책 뽐 초등수학 총정리를 활용하여 필요한 학년과 단원의 내용만을 정리하고 가는 것도 좋은 활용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뭐 책의 모든 부분을 다 볼 필요는 없고요. 알고 있는 내용이라면 뭐 킵하고 관련된 단원의 개념과 기초 유형을 통해서 연결하면서 중학수학을 학습해 나가시면 됩니다.
중학교 이, 삼 학년 친구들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한 권으로 중학교 일 학년 과정도 또 연계된 초등 과정까지 단기간 학습이 가능하며 나아가 이, 삼 학년 학습과도 연결하여 현행, 선행학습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뽐 중학수학 일 학년 교재는 일 학기, 이 학기를 모두 한 권에 담은 개념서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수와 식을 다룬 대수과정과 이 학기 도형과정의 학습을 마무리하면 초등과정의 학습까지 마무리가 되어서 더 알찬 수학학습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개념을 단단히 하였다면 핵심 유형을 기반으로 문제풀이 연습을 시작하는 것이 다음 학습 순서겠죠. 자, 뽐과 함께한 기초력 문제와 대표 유형 문제풀이는 앞으로 다양한 문제를 접하는데 분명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유형서나 심화서에 도전해서 실력을 쌓아보세요. 자, 쌤은 언제나 우리 친구들을 응원하고 강의를 통해서 뽐 시리즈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수학 고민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